나는 청주에 살고 있습니다. 청주는 맑은 물과 소풍 가기 좋은 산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가끔 학교 가기 전에 쌩쌩 달리는 차들, 미세먼지로 인해 마스크를 끼는 게 많이 불편합니다. 매일 아침 환경미화를 친구들과 하지만 쓰레기가 줄어들지 않아 걱정입니다. 깨끗하고 살기 좋은 청주였으면 좋겠다. 오늘의 일기, 날씨 맑음. 회색 하늘과 초록색 나무. 오늘은 아침에 부모님과 등산을 다녀왔다. 등산을 다녀온 뒤에 집 앞 청소를 했다. 쓰레기를 아무렇게 버려서 너무 힘든 청소였다. 쓰레기가 조금만 줄었으면 좋겠다.
청주의 하늘은 언제부터 회색빛이었을까요? 우리의 작은 실천을 모아 아이들에게 푸른 하늘을 돌려주세요. 청주시는 전국 평균 쓰레기 배출량보다 일 점 영삼 킬로그램 많은 쓰레기를 배출하고 있습니다. 광역소각시설 처리 용량은 이미 한계에 도달했고 민간에 위탁하여 처리할 만큼 심각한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많은 쓰레기는 청주시의 대기, 수질 등 여러 곳에서 청주시민의 삶을 위협하는 무기가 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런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 쓰레기 제로 운동과 생활 쓰레기 삼 퍼센트 줄이기, 일회용품 사용을 줄이고 재활용과 재사용의 생활화를 통해 깨끗한 청주시 만들기에 동참해야 합니다.
오늘의 일기, 날씨 흐림. 여름방학에 호주에 놀러 갔었는데 다행히도 마틴 가족을 만나 호주에서 너무 행복했다. 마틴 가족이 한국에 놀러 왔을 때 한국인들이 표정이 없어서 조금 무서웠다는 이야기를 들었다. 나중에 마틴 가족이 놀러 오면 웃음과 친절로 청주를 소개할 것이다. 마틴 같은 가족들이 또 있을 수 있으니 사람들에게 항상 친절한 사람이 되어야겠다.
청주시는 아름다운 자연경관과 슬기로운 옛 조상들의 터가 자리 잡은 곳으로 지나가는 사람들의 발길을 모으는 문화도시입니다. 우리는 미인운동, 즉 미소와 인사운동을 통해 방문객들에게 친절하게 청주를 소개하고 모두가 함께 웃는 친절한 청주시를 위해 노력합시다. 우리의 미소와 친절로 행복한 청주시를 만들 수 있습니다. 웃어주세요. 그리고 먼저 인사해주세요.
오늘의 일기, 날씨 맑음. 주말을 맞이하여 부모님과 대청댐에 다녀왔다. 주말이라 많은 차와 사람들이 모여 있었다. 그런데 앞차가 갑자기 멈춰서는 바람에 사고가 날 뻔했다. 가족 모두 안전벨트를 하고 있어서 아무도 다치지 않았다. 다행이었다. 차가 있는 도로는 항상 위험하다는 것을 느꼈다. 앞으로 나도 학교에서 교통안전 수업 때 배운 것처럼 차가 보이면 멈추고 무단횡단을 조심해야겠다.
매년 교통사고로 인한 사망자 수는 해마다 증가하고 있습니다. 교통사고와 직결되는 교통문화지수를 개선하여 청주시민 모두가 더욱 안전한 곳에서 살 수 있도록 함께 노력해야 합니다. 청주시는 매년 함께해요 착한 운전 캠페인을 통해 선진 교통문화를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사람이 보이면 일단 멈추고 전좌석 안전벨트 착용 습관화하기, 정지선 지키기. 내가 먼저 지키기 시작할 때 선진 문화는 시작됩니다.
요즘은 집 앞이 깨끗하다. 쓰레기가 많이 보이지 않는다. 내가 치우지 않아도 냄새도 안 나고 너무 좋다. 요즘엔 하늘색이 어떤 색인지 알게 되었다. 이렇게 푸른색이었다니. 지금 청주는 더 안전해졌고 행복이 넘친다. 나는 이런 청주가 너무 좋다. 오늘의 일기 끝!
내가 먼저라는 생각이 시작이 되어 모두가 함께를 만듭니다. 청주시.